안녕하세요, 간도인왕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일반 공격 피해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스샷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이 스샷인데요. 뭐 그냥 짧게 그냥 제가 정리한 건데, 어제 영상에서 제가 스킬 피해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스킬 피해량 보시면 즉시 피해, 추가 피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스킬 피해량 능력이 올라가면 즉시 피해, 추가 피해 전부 다 능력치가 상향이 돼요. 스킬 피해 능력치를 가진 사령관이 뭐 예를 들면 손무, 그리고 이성계, 메어매트, 얘네들이 패시브에 바로 스킬 피해량이라 설명이 있죠. 특성 있는 스킬 피해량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일반 공격 피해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반 공격 피해량은 우리가 전투로그를 보실 때 공격, 반격 이 능력치가 있어요. 이 두 가지 능력치 동시에 상향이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바로 일반 공격 피해라고 하면 전투로그에서 공격 쪽의 데미지만 상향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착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그거 아니고요. 일반 공격 피해량이 상향이 되면 전투로그에서 공격하고 반격하고 데미지 두 가지 데미지 동시에 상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때 모든 피해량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모든 피해량은 제일 좋은 옵션이에요. 보신 것과 같이 여기에서 일반 공격 피해량, 스킬 피해량 플러스 전부 다 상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테스트 하면서 바로 보여드리러 갈게요. 전투 로그를 뽑아야 하니까 제가 많이 사용하는 사령관이 있죠. 벨리사리우스. 네, 벨리사리우스로 짧게 야만인을 공격하여서 전투 로그를 만든 다음 전투 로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전투 로그가 나왔고요. 전투 로그 한번 볼까요? 전투 로그 보시면 여기에서 이 턴에 보시면, 자, 벨리사리우스가 켈빈을 공격하여 여기에 보시면 천삼백팔십이 병력 손실 이렇게 나오죠. 네, 이것이 공격이에요. 방금 스샷에서 보여드린 공격이고, 반격은 내가 공격을 했을 때 상대방이 반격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상대방 공격하면 나도 반격을 하는데, 벨리사리우스가 반격을 하면 여기에서 보시면 공격 수치하고 반격 수치가 동일하게 나와요. 네, 아무런 버프 능력이 없을 때 공격, 반격 이 두가 플러스를 하면 일반 공격이 되는 거예요. 일반 공격하고 그냥 공격은 엄연히 다른 뜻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일반 공격 피해량이 증가되면 여기에서 공격하고 반격 능력치가 동시에 증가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일반 공격 피해량 증가한 사령관이 누구 있냐면 잔다르크가 있어요. 잔다르크 네 번째 스킬 보시면 여기에서 자, 일반 공격이 주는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 이것으로 한번 테스트해서 전투로그 볼까요?
그냥 짧게나마 공격하면 되거든요. 자, 전투로그를 뽑았고요. 자, 전투로그를 보시면 자, 이 턴이죠. 네, 이 턴. 일 턴부터 데미지 차이가 나죠. 자, 여기서 보시면 천오백오십일, 천오백오십일이에요. 일 턴은 천오백오십오. 아까 부사령관 잔다르크를 사용하지 않는 벨리사리우스 로그를 보면 자, 천삼백팔십오. 엄연히 차이가 나죠. 네, 이렇게 일반 공격 피해량이라는 명사가 나오면 여기에서 전투 로그에서 공격, 아, 죄송합니다. 공격, 공격하고 반격 동시에 데미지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격 피해량이 있는데요. 반격 피해량의 대표적인 사령관은 마르텔이죠. 카를 마르텔. 카를 마르텔 보시면 네 번째 스킬에 반격 피해량만 증가해요. 반격 피해량만 증가하면 또 어떤 상황이 나오냐. 네, 짧게나마 전투로그를 뽑기 위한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보시면 자, 반격 피해량이라고 하였기 때문에 자, 세 번째 삼 턴부터 보이시죠? 자, 어때요? 공격 수치하고 반격 수치를 비교했을 때 반격 수치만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네, 공격에는 영향이 없고 반격 피해량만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착각할 때 일반 공격 피해량이라고 하면 그냥 공격 수치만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 일반 공격 피해량은 방금 전에 잔다르크 사용한 것과 똑같이 두 가지 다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공격 피해량이 반격 피해량보다 능력치가 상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것이 일반 공격 피해량에 대한 모든 정보였고요. 그러면 여기에 대표적인 사령관이 하나 있죠. 대표적인 사령관이 누구냐? 바로 에드워드예요. 에드워드 각성 스킬 보시면 스킬 사용 시 이 초 동안 일반 공격 및 반격 피해 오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여기에서 많은 분들이 헷갈릴 수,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여기에서 일반 공격 및 반격이라고 하기 때문에 일반 공격이면 방금 말씀드린 일반 공격 피해량이 아닌가요? 이렇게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 실제로 전투로그로 보면 통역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에드워드를 이용하여서 각성 스킬이 발동한 전투로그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이 에드우드 주사령관 이성계 부사령관으로 야만인을 잡은 전투 로그인데요. 자, 여기에서 에드우드 각성 스킬이면 액티브 스킬 시전 뒤부터 사용이 되니까, 자, 이러면 자, 십삼 턴이네요. 십삼 턴에 보시면 에드우드가 스킬을 시전하였죠. 궁수의 명예를 시전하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턴부터 여기에 보시면 모 아니면 도란 스킬이 발동하였고, 자, 여기 잘 보세요.
전 부대 격앙 효과를 받습니다. 그리고 난관 효과를 받습니다. 여기에서 난관 효과는 반격 피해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전 부대 격양 효과는 일반 공격 피해량이 아니에요. 그냥 공격이에요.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에 있죠. 에드우드가 총 공격력이 전 부대 격양 효과로 상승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에드우드 각성 스킬은 일반 공격 피해량하고 반격 피해량이 아니고 공격력이 상승이 되는 거예요. 공격력이 상승이 되면 모든 피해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능력치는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지만 일반 공격, 반격 공격, 그리고 스킬 피해까지 전부 다 상향되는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 반격 피해 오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일반 공격보다 능력치가 월등히 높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드우드 능력을 일반 공격, 저거 일반이란 글자를 빼주면 참 좋은데 그냥 일반이란 두 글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착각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실제 에드우드 각성한 전투로그를 보시면 자, 엄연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을 증가하는 것이라고 하면 또 누구 있냐면 사령관 중에서 여기에서 이시다가 있어요. 음, 이시다 어디 갔지? 이시다 액티브 스킬 보시면 자, 공격력 증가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시다를 이용한 전투 로그를 보면 바로 에드우드 나온 각성 스킬하고 똑같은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제가 이시다를 이용해서 야마닌 잡은 전투 로그인데요. 자, 이시다 액티브 스킬 보시면 자, 이시다가 여기에 보시면 세키가하라 전투 시전하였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똑같이 전 부대 격양 효과를 받습니다. 방금 에드우드 각성 스킬에서 터진 거하고 똑같은 말이 나왔죠? 네, 바로 총 공격력 전부대 격양 효과. 네, 그렇기 때문에 에드우드 각성 스킬은 일반 공격 피해량이 아니고 그냥 공격력을 오십 퍼센트 증가해주기 때문에 이거 스킬 피해도 영향이 주기 때문에 에드우드가 아마 딜, 스킬 딜로도 잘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일반 공격 피해량은 전투로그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냐, 스샷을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일반 공격 피해량 개념은 아틸라한테 있어요. 아틸라 액티브 스킬 보시면 일반 공격 피해량하고 반격 피해량을 증가해주죠. 그러면 여기에서 방금 난폭 효과를 받습니다. 난관 효과를 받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방금 에드우드에서 그 효과를 하나 보였죠. 에드우드는 반격 피해량이 있기 때문에 난폭하고 난관 기억하시고요. 자, 다시 에드우드 각성 스킬을 보시면 반격 피해는 난관 효과라고 하였어요. 그러면 일반 공격 피해량은 전투로그에서 난폭 효과로 설명이 될 거예요. 자, 이틀 동안 라이즈오브킹덤즈 공격 데미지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라오킹을 즐기면서 이 용어들을 숙지하시면 그나마 사령관을 이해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